전기기사 대여하면은 시세가 팔십이다. 그게 지금 딱 오늘 딱 핵심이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한번 볼까요? 기계설비 유지관리자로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병대 공무직 근로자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이백사십만 원. 아무래도 기계 쪽은 급여가 전기 쪽보다는 조금 낮다. 그죠? 이백구십만 원. 오피스텔 시설 직원 구인합니다. 기계 삼백삼십만 원. 여기는 좀 나쁘지 않네요. 이게 뭐 기계 대리 정도 되겠다. 기계 중급. 기계 중급인데 막교대네요. 아, 기계 중급으로 막교대 좀 애매하다. 자, 관리 과장 구합니다. 기계 유지관리자. 요건 좀 높네요. 기계 한 고급 정도 되겠다. 그죠? 기계 특급이네. 기계 특급 되면은 가스, 수도, 전기안전관리자 보조 뭐 전반 관리하고 막 급여가 막 사백만 원 정도. 근데 기계 특급이다. 기계 특급은 이제 자, 저기 경력이 좀 많이 쌓여야 되죠. 특급 정도 되면은 그래도 뭐 막 과장 정도, 막 구색은 갖출 수 있다. 그렇게 보여지네요. 소방 일 급, 소방 일 급으로는 뭐 월에 한 삼백 정도. 그럼 이백칠십이네요. 소방 일 급으로는 한 이백칠십만 원 정도 어, 개런티가 된다. 자, 오피스텔 총괄 관리자를 구하고 있네요. 부산 해운대입니다. 와이엠 시스템이라는 뜻이고요. 월급이 삼백구십만 원이고 조건 한번 볼까요? 전기 무제한의 기계 고급. 전기 무제한의 기계 고급이 갖춰져야지 오피스텔 총기, 총괄 관리자, 오피스텔 소장이죠. 어, 이런데 뭐 세대수만 한 이백, 이삼백 세대 정도 될 겁니다. 음, 오피스텔만 해봐야 어, 그렇죠. 겸직 되죠, 지금은. 그러니까 기계하고 전기, 전기 무제한하고 기계 고급, 요 정도 되면은 이제 오피스텔 소장, 오피스텔 소장 정도면은 나쁘진 않지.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코리아 퓨리피케이션 너바나님 오셨네요. 반갑습니다. 철안하십니까? 라이브 하는데 왜 알람? 그러니까 알람 설정 내 하나라고 했잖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지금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하시면요, 모든 시험에서 오십팔 점으로 탈락합니다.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자, 기계설비 기술자, 유지관리자 연봉 삼천에서 오천 사이. 음, 그렇고요. 오케이, 감사드립니다. 자, 판교입니다. 시설관리 기계과장, 기계주임 삼백삼십만 원. 좀 짜네요. 기계 초급인갑네. 기계 특급인데 삼백이에요? 음, 심하네. 기계 특급 보유자인데 급여가 삼백밖에 안 돼? 오백백마가 좀 짜네요. 학교 시설관리과장 삼백오십만 원 줍니다. 어떤 조건인가? 한번 보니까, 자, 기계전기 소방설비 주요 시설물 관리, 전기산업기사 무제한의 소방 이 급, 기계설비. 아, 이거 뭐 요구하는 게 많네요. 딱 필수적으로 전기, 기계, 소방 이 급. 내가 몇 번 얘기했습니까? 딱 필요한 거 전기 무제한, 기계하고 소방 이 급. 요 정도 되면은 막 월급 삼백오십만 원 개런티 된다. 기계 특급을 삼백으로 데려가는 거는 칠십 이상 오라는 거죠. 그렇죠. 곧 죽을 사람, 어, 곧 죽을 사람 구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아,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비상근 근무 가능자. 아, 요것도 대여도 있네. 시급 만원. <laughs> 편돌이야? <laughs> 씨발, 시급이 만 삼십 원이에요? 편돌이에요? 편돌이야? 자격증 그냥 빌려주는데 시간당 만원 준다 이 말이잖아. 그러면은 주 소정 근로시간 열 시간인데 일주일에 십만 원 주고 자격증 빌리겠단 말이네. <laughs> 씨발, 이거 완전 개새끼네 이거 완전. 아, 네, 존나 웃긴 새끼네 이거. 한 시간에 만 원 주고 일주일에 열 시간 빌려 쓰겠다 이 말 하잖아요. 일주일에 십만 원 주면은 한 달에 사십만 원 주고 이거 빌리겠다는 말이네. 아, 진짜 개새끼네 이거 완전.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중급 선임 비상근 근무 가능자. 아, 진짜 이건 뭐 자격증 대여입니다. 자격증 대여인데 사십만 원 주겠다 그 얘기입니다. 아까 전기기사 팔십만 원이었죠. 시세가 그렇다. 한산 오피스텔 관리소장 삼백오십만 원. 원하는 조건 볼까요? 오피스텔 관리소장으로 직원, 시설관리, 입주민, 민원해소. 자, 전기 무제한하고 기계설비 유지관리자입니다. 그러면 이제 오피스텔은 오피스텔 소장 한번 해보고 싶다 하면은 뭐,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 뭐 재미삼아 뭐 한번 해보는 거지 뭐. 아니면 말고 좀 가볍게 생각하세요. 가볍게 생각해도 됩니다. 어, 가볍게 생각해도 되니까 뭐 대단한 거 아닙니다. 뭐 해보고 좀 아니다 싶으면은 뭐 때려치운다는 생각으로 뭐 가볍게 좀 생각하세요. 신성 이엔지 관리소장 삼백팔십만 원. 조건 한번 볼까요? 자, 가스 양성 교육이수자, 공조냉동기능사, 에너지 기능사, 소방 이 급, 기계설비 초급. 뭐 또 바라는 것도 많다. 씨, 이 정도 갖추면은 월급이 한 삼백팔십만 원 뭐 개런티가 된다. 요즘 시세가 이렇다. 뭐 그런 것들을 이제 좀 보자는 거죠. 촌 에피소드의 관리소장을 구인하고 있습니다. 월급 사백입니다. 어, 마포 신촌에 있습니다. 연차 별도고 조건 한번 볼까요? 자, 전기 무제한의 기계 중급. 전기 무제한의 기계 중급이면은 아, 월급 사백 이상, 사백 정도 개런티가 된다. 자, 즉시 출근 가능자입니다. 자, 몇 번 얘기했습니까? 즉시 출근 가능해야 된다. 뭐 한 삼백 번 얘기한 것 같은데 전기 무제한에 기계 중급 되면은 월급 사백 나쁘지 않습니다. 월급 사백이면은 뭐, 마, 그죠? 사대 보험 떼고 막 삼백사십육만 원 정도 되겠다. 드리겠습니다. 아, 상가소장 이백팔십. 이거는 뭐 말이 상가소장이지. 이것도 뭐 곧 죽을 사람, 곧 죽을 사람 뽑는다. 경비 뽑는 거예요, 경비. 관리소장이지. 이거는 뭐 소방 이 급, 뒤집어 씌울 사람, 전기기능사, 기계식 주차관리. 이게 그냥 딱 관리소장이잖아. 그거 저 경비잖아, 경비. 경비 뽑는 거예요, 이거는. 칠십 먹은 자격증 있고 딱 경비 뽑는 겁니다. 말이 관리소장이에요, 이거는. 곧 죽을 사람 뽑습니다. 아무나 가서 일할 수 있습니다. 아, 동탄 물류센터 소방대리, 뒤집어 쓸 사람 삼백이십만 원, 목숨값 삼백이십만 원이다. 아, 그렇고요. 목동 건물 기계설비 관리자 사백이네요. 기계 특급인 모양이네. 에프씨오 유지관리, 냉동 냉각 전반적인 시설관리. 즉시 출근 가능자 우대. 사람 급하다는 거네. 전부 다 즉시 출근 가능자잖아요. 지하 삼 층에 지상 칠 층 주 오 일이고, 이런 것들은 뭐 급여가 나쁘지 않네요. 자, 아파트 시설팀장 삼백이십만 원, 가스안전공사 시설관리인. 자, 오피스텔 집합건물 소장 전기선임 가능자. 오피스텔 소장 많이 구하네요. 오피스텔 소장이 전공구가 많네. 월급 사백 이상입니다. 나쁘지 않죠. 오피스텔 소장 하면서 웬만한 아파트 소장보다 나아. 아파트 소장은 그 민원하고 그 지랄 같거든요. 그거 추주분 인간들 많아. 아파트 그 가지 마세요. 그 지랄 같아요 그거. 아파트 그 많이 해봐서 아는데 아파트는 진짜 아니다. 그거는 아파트보다 이거 훨씬 낫잖아. 월급도 사백 이상이고 아파트 관리소장 해봐야 뭐 월급 뭐 삼백오십만 원 이래밖에 뭐 안 됩, 됩니까? 그러니까 기술 자격증을 따야지 상가나 오피스텔 이런 데 소장을 할 수 있다니까. 기술 자격증이. 기술 자격증이 더 법령성이 더 좋잖아요. 주택관리사 자격증 가지고 저 빌딩 소장 할 수 있어요? 안 되잖아. 전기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고. 전기 자격증이 기계하고. 내가 도대체 몇 번을 얘기해요. 그러니까 주택관리사보다 전기기사가 더 상위 자격증이라니까. 커말 일 급은 크게 의미는 없습니다. 크게 의미 없고. 상가시설과장 삼백오십만 원까지. 자, 판교 지산 관리팀장 삼백육십. 조건 한번 볼까요? 자, 전기 소방 전반적으로 이해도 높으신 분, 사무능력 있으시고 칠십 명 내외 인원관리 경력자. 와, 이 뭐 근무자가 칠십 명이나 돼요? 이러면은 지금 사람이 굉장히 많다는 소리인데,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냐면은 뭐 청소, 미화, 그 다음에 뭐 주차관리, 거의 뭐 한, 한, 뭐 저글링 한 다섯 부대 되네. 자, 저글링 여섯 부대 정도 관리할 사람 구하고 있습니다. 삼백육십만 원입니다. 지원하실 분 지원하시고요. 부산의 윈덤 그랜드 호텔 시설 기계 교대기사 모집하고 있네요. 음, 호백병마도 많네요. 호백병마 많고, 막 주당비 이백칠십만 원, 아파트 기사 삼백만 원, 뭐 일자리 천지백깔이네. 오피스텔 관리소장 삼백구십만 원. 지금 보니까 오피스텔 소장 채용 공고가 지금 엄청 많거든요. 보니까 월급 한 삼백구십에서 사백 정도 됩니다. 급여 괜찮아요. 급여 괜찮아 이 정도면. 전기안전관리자하고 기계 중급입니다. 뭐 소방보조, 뭐 승강기 이런 것들은 잡다구리 한 것들은 뭐 필요 없고, 전기하고 기계 중급 정도 되면은 백삼십 세대 이런 거는 뭐 코딱지만 한 거고, 전기하고 기계만 딱 갖추면은 막 삼백구십에서 막 사백 정도가 개런티 된다. 시세가 조금 올랐네. 어, 저도 지금 오랜만에 이거 좀 천공 한번 보는데 시세가 지금 조금 올랐네요. 아, 순서는 전기산업기사가 우선입니다. 소방설비는 나중입니다. 전기산업기사가 우선입니다. 중요한 거 먼저 담으세요. 오피스텔 상가 빌딩 시설과장. 말, 말이 시설과장이지. 어제 산업기사 필기 붙었어요. 어떤 산업기사인가요? 산업기사, 전기산업기사. 아, 오케이. 산업기사도 괜찮아. 똑같아요. 기사 똑같습니다. 산업기사 충분하니까. 아, 나이 많아요? 아, 나이 많으면은 뭐 괜찮습니다. 괜찮, 괜찮으십니다. 일하는 거 똑같고요. 사십 대 후반, 아, 괜찮아, 괜찮아. 사십 대 후반이면 충분합니다. 충분하고, 그 뭐, 산업기사하고 기사하고 급여 차이 나는 거 아니니까 똑같습니다. 괜찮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음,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뭐 한 삼백오십 이상은 충분합니다. 오늘 제 채용공고 지금 보고 있잖아요, 지금. 자, 지금 보니까 이제 오피스텔 소장이 지금 괜찮거든요. 오피스텔 소장 한 육십 정도 돼가지고 막 좀 이래 막 편안하게 의자 뒤로 이빨 제끼고 좀 이렇게 뭐 좀 늘어져 있으려면은 오피스텔 소장 괜찮습니다. 하는 일 없어. 그 밑에 똘마니들 일 시키고 본인은 그냥 좀 이렇게 좀 늘어져 있으면 됩니다. 자, 그러려면 이제 전기 이제 무제한하고 어, 기계를 갖추면 되죠. 요즘 제가 지금 이 채용공고 쭉 보니까 예전보다는 한, 한 이삼십만 원 정도, 한 이삼십만 원 정도 지금 오른 것 같아. 여러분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지금. 음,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한번 많이 쳐주시고요. 좋아요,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지금. 지금 눌러, 지금. 삼십사 세시고 호텔 시설 업무 처음 입문하고 계시고 자격증 따고 나가는 게 베스트인 거겠죠. 음. 돈이 급하세요? 돈을 안 벌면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럼 어쩔 수 없이 근로를 하면서 자격증 공부를 하셔야 되겠죠. 근데 나 지금 당장 뭐 금전적으로 크게 뭐 쪼들리는 게 없다. 그러면 이제 뭐 올인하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왜냐하면은 일하면서 자격증 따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진짜 창간우님 딱 또 또 옳은, 옳은 말 한다 또. 어제도 창간우님 딱 이성적으로 딱 옳은 말만 하시더라고. 일 년 걸릴 게 삼 년 걸릴 수도 있음. 아, 맞죠. 일 년 걸릴 게 평생 못 딸 수도 있어요. <laughs> 일하면은 죽도 밥도 안 돼. 아이가 둘이에요. 아, 그런 경우에는 일하면서 하는 게 더 나을 수 있어요. 집에 가봐야 공부가 안 되거든. 애 봐야 되잖아. 집에 가면 오히려 방해가 되거든. 그런 경우에는 애가 둘이다. 그런 경우에는 일하면서 따는 것도 더 나을 수가 있어. 근데 어줍잖게 뭐 하는 둥 마는 둥, 어? 평생 죽을 때까지 그냥 어? 전기기사 자격증 책만 한 십 년 동안 옆에 끼고 살다가 죽을 때까지 자격증 못 딴 경우 허다합니다.